어? 나은님은 레식 해보셨어요?
저 레벨 104예요, 104.
오이!
진짜요? 뭐야, 완전 잘하겠잖아.
고인물!
뭐야, 나보다 레벨 한 3배가 높은데?
뭐야, 뭐야.
와!
오,
저 한때 레식에 미쳐 살았습니다, 정말로.
절대 믿어.
우와!
나은님이 가르쳐줄 수 있나요?
근데 제가 그 치매에 걸려가지고 천연치매라고 다들 아시죠?
그러니까.
나은님 진짜 한결같으세요.
아, 감사합니다.
어떻게 잘하는 게임 없어요.
고맙습니다. 아, 잠깐만요. 저 참 잘해요. 아니, 근데 아니 여기서 지금 가르칠 수 있는 사람은 김남봉 씨 말고 누가 있는데요?
남봉이 오늘 행복사하겠다.
너무 좋아하겠다.
내가 눈치껏 빠지고 내 자리에 여자 한 명 더 넣어줬어야 됐는데.
진짜 좋아하겠다.
왔어.
여보세요.
아예.
아니, 너네 넷이서 좀 돌려봐 한번.
안녕하세요.
아니, 정말 미안한데 내가 아직 밥이 안 왔어.
네.
아니 2시라고 했는데 어떻게 아직까지 밥을 안 먹었어?
나 오늘 하는지 정확히 몰랐어.
뭐?
뭐라고요?
율푸님
저 말했어요.
저런.
전 말했어요.
난 안 했어.
아니야, 아니,
난 안 했어.
아, 이거 율품이 잘못했네.
카톡 제대로 봐봐. 잘 읽어봐. 난 말했어. 왜 나한테 넘겨.
난 안 했어.
증거 제출합니다.
야, 설치! 야, 누구 여기 안 지켰어요, 아무도? 잠깐만. <laughs> 야!
뭐야?
어?
잠깐만! 왜 폭탄 설치 아무도 안 지켰어?
오.
아니 여기 3명, 4명인가 있었는데 뭐지?
<laughs> 자, 김남봉 씨.
왔다.
나왔음.
밥 마시고 왔습니까?
다 먹었어. 이제 다들 일단 파티 탈퇴해봐.
오케이.
합방은 여기까지인가요?
<laughs>
어디가 라디오!
아니, 이거, 아니, 근데 임나은 왜 이렇게 못해졌어?
뭔 소리야. 저 방금 다들 캐리했는데.
아니, 일반 게임에서 질 수가 있나?
뭔 소리야. <laughs> 그러지 마요.
아니, 그리고 나은 씨 좀 약간, 사람들 좀 가르치고 챙기면서 해야죠.
네.
아주 그냥 모질이 새끼가.
저 엄청 잘했었음. 뭐라고요? <laughs> 모질이요?
어? 어?
어? 하필이면 이거 나도 모르는 맵인데, 여긴? 아니, 이게 이번 시즌에 업데이트된 맵이라서 저도 몰라요.
응. 아, 새 맵이구나.
이거 업데이트 됐어요?
어디로 가요?
아, 리메이크 돼가지고.
오케이. 오케이. <laughs> 예비역 여기 두 명이야. 라디오님 이제 외롭지 않아. <laughs>
난 혼자가 아니야.
그치?
이제 외롭지 않아.
아니야.
뭐야, 배신했어?
바뀌었어.
와! 난 이제 혼자야! 난 외로워!
피자.
아, 같이 해줬어야 됐는데. 이거 너무.
뭐지, 이거?
님들 저래 걸렸어요, 드론. 야, 김남봉 여기서 못 나가.
맵 잘 만들었네.
야, 여기서 못 나가.
와.
2층에서부터 닦으면서 내려가자. 나 따라와.
아, 끄면서 내려가래. 아, 개무섭다.
야, 멋지다, 멋지다. 따라가야죠.
아, 다들 모여, 다들 모여, 다들 모여, 다들 모여.
야, 이것이 레식.
오른쪽으로 달려간다, 오른쪽으로.
뭐야, 뭐야, 뭐야. 오케이.
그다음 폭.
비행기다!
아!
아! 아! 아! 기차머리가 죽었다! 아!
무슨 일이야?
아, 따라가다 죽었다!
무슨 일이지?
배를 버려라! 이 배는 망했어! 안 돼!
<laughs> 남봉 따라오라는 저승이었어?
오른쪽, 오른쪽.
이거 안 될 것 같아요.
거기 계단 쪽이에요.
어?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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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안 돼!
뒤에서 쏩니다. 뒤에서 쏩니다.
율푸님 거기 위험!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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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거기 위험! 아, 세상에 님들 저 어떡하죠? 이거 잠깐 타임인데요?
야.
야, 올킬 했어.
이런.
너희들 하고 싶은 대로 해.
어? <laughs> 아니, 따라가있어,
따라갔는데 죽었잖아!
아, 맞아.
따라갔잖아요.
본인이 제일 먼저 죽어놓고서.
아, 나 먼저 죽었는데요.
아!
아, 진짜 모래주머니 새끼들 게임 데리고 게임하기
따라갔는데.
양심 없어.
힘드네. 아, 말 걸지 마!
오래
맞아. 아닌 것 같은데.
말 걸지 마.
와, 너무해.
진짜.
김남봉 양심 없어.
따라올 사람만 따라오도록.
어잉?
오케이, 오케이. 이제 할만할
여보세요.
지하엔 아무도 없네.
듯.
Good, good, good.
Good, good, good.
와, 빠르다.
컨트롤인가 C가 앉는 거고,
아, 컨트롤 있는 거.
컨트롤, 컨트롤.
위로 올라가는 건 어떻게 하는 거예요?
그니까.
그 벽에 대고 스페이스바 누르면 줄을 달아요.
C가 않는 거.
줄을 달아?
뚫었음, 저기.
아요?
아, 이게 미라걸, 미라걸. 미라걸 뒤에 그거, 얘가. 나이스.
어우.
아, 잠깐만. 이거 어떻게 된 일이에요?
이게 뭐지?
가서 내려가서 살려. 내려가서 살려, 코시야.
막들이, 아.
내려가봐. 오른쪽에 내려가봐.
야, 둘 다 왜 기절이야, 잠깐만. <laughs>
떨어지면 죽는지 몰랐어요.
이게, 얘도
왼쪽 Q 눌러.
<laughs> 아.
사람이구나. 얘도 사람이었다.
코시야, 뒤에도 한 명 더 죽은 사람 있어. 기절. 뒤, 뒤, 뒤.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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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저기 혼절, 혼절, 저기도 혼절.
뭐야?
누가 살려준다.
가봐, 가봐, 가봐.
고맙습니다.
할 수 있어. 3대3이야.
근데 지금 3대 1 했어요. <laughs>
라디유 코시 따라가고.
따라갑니다.
손게임 하는데 무서우면 안 되겠죠?
네.
나가셈.
네, 들어가야겠죠?
나간다.
왼쪽에 있어.
계단 위에, 계단 위에.
계단 왼쪽.
아, 뭐야?
왼쪽에 있어요.
아이고. 이거 무슨 일이야. 이게 <laughs> 어떻게 된 거야? 잠깐만. 아까 김남봉 씨 없을 때보다 상황이 안 좋은 것 같은데 이거 어떻게 된 거죠? 설명해보세요. <laughs>
아, 그러면 게임 이기고 싶나?
보여주나? 각성하나?
두근두근, 두근두근.
각성하나? 아, 왜 다 저 카베이라 믿지 못하겠지?
흠.
<laughs>
내 카베이라 트위치에서 유명한데 명품으로다가.
걱정된다.
코시야 바로 피자 배달해.
음.
그리고 이거 레식 게임은 그 배그 해봤어요? 다들?
배그? 배그?
베리니.
파밍만 해봤는데.
그 배그처럼 기울이기가 있어가지고 그걸 활용해야 돼요.
맞아, 맞아.
아,
이거.
QE, QE.
<laughs> 반대에서는 새까맣게 안 보임.
네. 아, 진짜요?
일로 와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거기 뭐 있어요, 코시님?
헉, 진짜네?
안돼, 안돼. 여기 그냥 보는 거예요.
우와.
우리 있는지도 없는지도 몰라요, 저기를.
그냥?
아, 이분들 거울에 깔아놨더니 여기서 둘이 잘.
난
<laughs>
아늑하다.
사람! 뒤에 사람!
이렇게, 이렇게.
아! 방금 나 우리 팀 머리 쏜 거야? <laughs> 아니, 나 우리.
사람 있다.
아니, 제가 때리려고 했던 건 아니거든요. 잠깐만, 어떻게 살려주지?
죽었어, 죽었어.
못 살려.
못 살려.
말비 성불했어.
아.
사람 들어갔어.
미안해요. 미안해.
그래요?
아가.
Double kill.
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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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Triple kill.
하나 잡았어.
김남봉 보여주나? 김남봉 보여주나?
보여주시나, 남봉님? 남봉님 믿어요.
요준아.
우와.
전 믿고 있어요.
네, 미안해요.
믿고 있습니다. 와, 잠깐만.
오.
이야.
우와, 든든하다, 진짜.
서플 방해하자.
죽을까? 죽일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미안, 미안.
미안, 미안.
전부 같은 팀이다.
미안해.
<laughs> 아.
아이고.
아이고, 까비.
에이, 아쉽다.
아깝다.
잘하네. 참패.
참패.
우와, 라디유님 1kill 했다!
<laughs> 미안해요, 미안해요.
<laughs>
첫 킬 축하드립니다.
아, 나은씨, 라디유님 총 피했어야지.
아니.
뭐 하는 거야?
아, 그니까. 아, 이걸 내가 무빙을 못했네.
율프 그래도 1kill 했네?
응.
미안하다고요.
잘했지?
계속함.
잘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어흥.
Up on the housetop, reindeer paws. Out jumps good old Santa Claus. Down through the chimney with lots of toys, all for the little ones' Christmas joy.